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또 문제를 풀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날씨가 조금 많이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하더라고요. 이렇게 말씀 읽기 좋은 계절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문제풀이를 통해서 한 번 더 귀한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또 말씀하여 주시고 문제풀이를 통해서 또 한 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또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예레미야 35장에서 에스겔 3장까지 이 안에 하나가 더 들어가 있죠. 예레미야 애가 총 3개를 보게 됩니다. 읽으시면서 어떠셨어요, 여러분? 35장 이제 뒷부분은 계속 심판에 대한 부분이 나와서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고, 예레미야 애가는 계속해서 이 무거운 좀 분위기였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늘 인생도 좋은 것만 있지 않지 않습니까? 오히려 더 이 슬픔 가운데서 우리의 더 성숙해지듯이 이렇게 좀 무거운 것 같지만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을 돌아보고 아, 어떻게 살아야겠다 다짐하는 시간이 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준비물 성경책이랑 필기구, 노트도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매주마다 빠짐없이 잘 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문제들이 좀 올라가고 있으니까 또 심심할 때마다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오늘은 34장 이제 멸망당하고요. 그 다음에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이것이 나옵니다. 예레미야서의 형성, 특별히 바룩과 이거를 찢어버리는 또 왕의 이야기가 나오죠. 예레미야는 심판과 멸망과 회복 쭉쭉 진행됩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예레미야 9조 한번 보시고요. 자, 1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너희가 집도 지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 마라. 누구에게 했던 말일까요? 바로 레갑 족속에게 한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을 섬길 수밖에 없었죠. 농사를 짓다 보니까 가나안에 앞선 문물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것이 전혀 다른 건데 마치 그걸 섬기는 것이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점점 점점 더 그들의 인생의 나락으로 빠지고 말았죠. 그런데 하나님은 레갑 족속을 통해서, 레갑 족속은 소유도 없고 그리고 유목민으로서 계속 남아있었죠. 그래서 이들을 베두인 들어보셨죠, 여러분? 영화 같은데 베두인이라고 하는 늘 장막을 짓고 다니는 그러한 족속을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사실 레갑 족속이 받은 축복 중에 하나가, 이게 정확하진 않지만 약간의 좀 그래도 뭐라 해야 될까요? 이론적으로 설득력이 있는 이론 중에 하나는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가장 먼저 누가 받죠? 목동이 받죠, 여러분. 이 목동이 누구냐?
레갑 족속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먼저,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먼저 봤던 이 축복. 그러니까 이 축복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포도원도 짓지 않고 파종도 하지 않고 장마에 거쳐서 아무 소유 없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이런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먼저 보여줬다라고 얘기도 합니다. 2번, 여후디가 이 36장에서는 예레미야가 기록했던 하나님의 말씀, 두루마리를 읽었는데 이 두루마리를 실제로 그 당시에 또 왕이 누구였죠, 여러분? 36장에 보면은 여호야김 맞습니까? 미가야, 시드기야, 네, 하나님의 아들 시드기야 아닌데 여호야김이죠. 1절에 여호야김이 이 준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어요? 그냥 여기 뒤에 보시면요, 24절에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고 면도칼로, 칼로, 제가 그냥 면도칼, 칼로 그냥 두루마리니까 이게 종이가 아니거든요. 손으로는 안 찢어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칼로 쭉쭉 찢으면서 어떻게 했어요? 불에다 태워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야김이 굉장히 잔인하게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결국에는. 예레미야가 이르되 이제 갈대아인들이 일시적으로 애굽이 들어오자 바로왕의 어떤 침입으로 들어오자 바벨론이 도망을 가요. 일시적으로 후퇴를 해요. 그럴 때 기억나시죠? 자기가 아나돗에 있는 그 기업을 물으러 예레미야가 가고 있는데 그때 예레미야를 붙잡고 야, 너 바벨론에 항복하러 가는 거지. 이 정치적 스파이야 라고 얘기해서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러 가노라. 예레미야 아니다. 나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땅 보러 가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믿지 않죠. 그래서 고관들이 끌고 가고 예레미야는 결국 어떻게 해요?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38장이죠. 감옥에 갇혀 있는 거를 보고 시드기야 왕이 와 물어봐요. 이스라엘은 여호와 이와 같이 말씀하실 때 야, 어떻게 해야 돼? 제발 하나님 말씀을 들려줘. 예레미야가 뭐라 그러죠? 몇 번 얘기했잖아요. 얘기한 말이 이거예요. 내가 만일 바벨론 왕의 고관들이 항복하면, 지금이라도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내와 내 가족이 살려니와. 그러니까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여러분? 정치적으로 이해했어요. 사실 아까 얘기했죠. 민족주의자들이 강했거든요. 그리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실제로 애굽보다, 애굽은 이렇게, 애굽이 여기라면 바벨론이 멀리 있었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그럼 이 거리가 이 거리보다 더 가까웠어요. 누가 더 우세했을까요? 친애굽.
친애굽 내지 민족주의자들이 우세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에게 항복한다는 것이, 그리고 딱 이때만 해도 바벨론이 밀렸거든요, 한번. 그러니까 바벨론이 하나님의 바벨론을 물리칠 거야. 이 말에 예레미야는 정치적으로 밀렸다는 거예요. 사실 예레미야는 정치적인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밀릴 수밖에 없어요. 시드기야 왕은 그러나 예레미야를 의지했어요. 정치적으로는 얘를 싫어했지만 뭔가 예레미야의 말이 더 하나님 말에 가깝다는 거 알았어요. 그래서 늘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의 말을 귀 기울였죠. 그러나 실행은 하지 못했죠. 이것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38장 이렇게 읽고 나서 예레미야 언제 멸망했을까요? 이스라엘이 39장에 멸망해요. 39장에 보시면은 멸망당하고 나서 예루살렘이 함락이 당합니다. 얼마 동안에? 포위가 30개월 동안 포위를 당합니다. 오, 대단하죠. 거의 2년 6개월을 버틴 거예요. 대단합니다. 사실 예루살렘이 그만큼 굉장히 천여 요새예요. 그죠? 그런데 결국에는 사로잡히게 되죠. 그럴 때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이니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 노략물같이 목숨을 얻을 것이다. 왜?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누구에게 했을까요? 예레미야가 에벳멜렉에게. 그러면 에벳멜렉은 왜 살았을까요? 38장에 예레미야가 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그를 구해주자고 애쓴 사람이 구스인 에벳멜렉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에벳멜렉을 기억해서 내가 너를 살려줄 것이다. 믿었기 때문에. 이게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박국 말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시대가 아무리 어렵고 또 우리가 모두 다 죽음에 노출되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자는 어떻게 해요? 반드시 살려준다는 거죠. 오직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여러분 잘 믿고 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결국 망해요. 망하고 멸망하자마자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로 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 함께 했어요. 바벨론이 멸망하자마자 예레미야를 찾습니다. 예레미야가 끊임없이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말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벨론이 예레미야를, 사실 바벨론 입장에서 보면 예레미야가 좋은 사람이 안 좋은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이죠. 그래서 선택권을 줘요. 야, 너 우리랑 같이 바벨론 갈래? 그러면은 편하게 잘 살게 해줄게. 그러나 예레미야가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했던 거는 바벨론이 좋아서가 아니죠. 그는 정치적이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아니라고. 결국 그는 어떻게 해요? 저는 예루살렘에 남겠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세운 이 그다랴, 통치를 맡기죠. 그리고 그에게로 가서 함께 살아요. 대단하죠? 그렇죠? 이것이 진짜 예레미야가 정치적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죠. 그러나 혼란의 시대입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바벨론이 멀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호시탐탐 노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굴까요? 그 중에 한 명이 이스마엘. 이스마엘은요, 다윗의 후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통성이 있죠. 그다랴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스마엘이 자기의 정통성, 난 내가 다윗의 후손인데 왜 내가 다스리면 안 돼? 그래서 그다랴를 죽이죠. 이렇게 죽이면 또 누가 피해를 볼까요? 예레미야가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죽이고 나서 이스마엘이 아이고 큰일 난 거죠. 바벨론하고 싸워서 이길 힘은 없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도망을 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42장에 보면은 애굽으로 도망가려고 하다 보니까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야, 우리가 예레미야의 말을 들어보자. 그럼 예레미야에게 얘기하죠. 하나님께로 보내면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무조건 순종할 것이다. 순종할 테니 우리에게 제발 말씀해 주세요. 예레미야가 일관되게 한 건 뭐죠? 애굽 가지 말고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이거였어요. 그런데 그 말이라도 듣겠다고 했는데 실제로 들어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안 따라갔어요. 또 예레미야를 이놈 매국노다라고 얘기하면서 예레미야를 도리어 애굽으로 끌고 가죠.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예레미야가 언제 죽었는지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 근데 아마 애굽에 끌려가서 마지막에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다라는 것이 예레미야의 어떤 그 전설이라 해야 될까요? 들려줘 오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참 마지막까지 힘들었죠. 그죠? 9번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가 다바네스는 애굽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뭘 얘기할까요? 큰 돌을 가져가서 애굽의 이 바로 애굽의 궁전 벽돌로 쌓은 축대에다가 큰 돌을 숨겨놓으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바벨론이 애굽을 여기서 칠 거라는 걸 이렇게 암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애굽은 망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해서 사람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지만 결국 애굽도 멸망하게 됐어요. 그거를 이 상징적인 것을 통해서 보여줬다는 것이죠. 참 말 안 들어요. 그죠? 바벨론이 멸망한 걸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자신의 고집대로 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요라고 얘기하지만 자기의 뜻과 다르면 절대로 말씀 듣지 않습니다. 자기에게 좋은 말씀만 들으려고 하죠. 눈으로 봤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듣지 않아요. 그죠?
10번. 여인들은 이르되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이게 이 애굽으로 간 사람 중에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의 여왕은 누굴 얘기할까요? 바로 풍요의 신인 이슈타르라고 하는, 그죠? 이슈타르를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섬겼을 때는 멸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해서 우리가 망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이 44장에 쭉 나옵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멸망한 원인은 뭐다? 그들이 우상을 섬겨서 멸망한 것이 아니라 요시야가 이거를 막아버려서 멸망했다라고 아주 대도 안 한 말을 했다는 거죠. 어이없이 이렇게 심판 가운데. 그러니까 완악한 사람은요, 자기가 당해도 깨닫지 못해요. 미련한 사람은. 너무 안타깝죠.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여러분, 사람이 어려워지면, 어렵고 힘들 때 이렇게 또 신앙 있는 사람들은 뭔가 사명을 찾게 되죠. 사명 속에서 뭔가 큰일, 그래, 다시 한번 하나님 부흥을 일으킬 거야. 이런 굉장히 좋죠. 저희도 지금 그걸 소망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늘 중요한 건 뭘까요? 이 큰일 앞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먼저 우리가 잠잠히 듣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바룩도 그랬던 것 같아요. 바룩도 여기 바룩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바룩도 뭔가 이 큰 일을 찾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예요? 큰 일을 찾느냐? 찾지 말라는 거예요. 모든 육체가 재난을 받는다. 지금은 나라가 멸망했고 이것 가운데 우리가 내 생명을 살려주겠다. 지금은 우리가 살고 하나님의 뜻을 묵묵히 기다리면서 나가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기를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건 뭘까요? 분별. 분별. 그리고 우리가 좀 잠잠히 잠잠히 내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나, 이거를 묵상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12번. 애굽은 계속 애굽에 대한 심판입니다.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누구예요? 바벨론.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이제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서 가만히 쉴지어다. 46장부터 쭉 나오는 거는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심판의 모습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48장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했다 그랬어요. 이게 뭘까요? 솔로몬이 죽고 나서, 그죠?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그리고 르호보암도 하나님의 범죄로 말미암아 나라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되죠. 그래서 남유다는 르호보암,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그렇죠? 근데 여로보암이 어떻게 했습니까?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 내려가고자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막으려고 베델과 사마리아의 두 군데다가 뭐라죠? 뭐라죠? 성전을 짓잖아요. 그리고 제사장을 아무나 시켰어요. 그냥 날짜도 자기 마음대로 변했어. 그리고 그것이 결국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는 아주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 당시에 모압의 신이었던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라. 모압의 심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15번 예레미야 49장에서 심판을 받은, 이제 계속 심판하던 내용이 나오잖아요. 엘람은 잘 드러나지 않아요. 티그리스강 남쪽에 있는 나라라고 합니다. 블레셋만이 나오지 않았죠. 그죠? 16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라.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이다. 다시 하나님께서 이 회복을 이야기하는 거죠. 바벨론도 당연히 심판 가운데 있어요. 바벨론을 하나님 사용하셨지만 그들 또한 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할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줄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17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누굴까요? 바벨론을 얘기하죠. 바벨론이 여호와의 무기로 나라들과 이스라엘을 다 쳐부셔요. 나라들을 분쇄하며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바벨론을 그렇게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51장에 나오죠. 자, 이제 52장은 여러분 한번 짧으니까 넘어가 읽어보시고요. 이제 역사적으로 어떻게 끝났다라는 게 나오고요. 예레미야 애가로 들어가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1장에서 5장까지 되어 있어요. 인간의 고통에 신성한 의미를 부여하죠. 그러니까 에카, 슬프다. 아람어로 에카가 우리랑 애가랑 같은 뜻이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이 정말 망했어요, 여러분. 예레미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자녀가 부모님 말을 안 들어. 그러면 너 이놈 자식 안 듣기만 해. 너 아주 그냥 크게 혼쭐 날 거야. 근데 얘가 진짜 다치거나 혼쭐이 났어. 그러면 여러분 부모님 입장에서 거 봐라, 너 내 말 안 들어도 이렇게 됐지라고 얘기할까요? 내가 괜히 얘기해서 얘가 이렇게 됐나? 자책하지 않을까요? 예레미야가 그런 마음 썼던 거예요. 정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지만 속으로는 멸망하기를 바랬을까요? 안 바랬을까요? 안 바랬죠. 그런데 진짜 멸망한 거를 눈앞에 보니까 그거 어땠을까요? 너무 슬프다는 거예요. 슬프다. 그래서 그는 이 5편의 아주 정교한 시를 씁니다. 예레미야가는요, 고난, 그러나 하나님 주신 소망을 발견하는 거죠. 예레미야는 죄에 대한 징벌로 인한 고난, 그리고 예레미야가 저자고요. 고초, 슬픔, 죄, 기도가 나옵니다. 총 5편의 시 중에서 첫 번째부터 1편부터 4장까지는요. 이합체, 그러니까 뭐 그런 거 히브리어 알렙부터 시작해서 첫 글자부터 쭉 나오는 거 있죠, 여러분. 뭐 김재욱 하면 김, 뭐 재, 뭐 욱, 뭐 이런 식으로 삼행시처럼 요렇게 이합체, 이걸 이합체라고 하거든요. 이러한 것이 나오는데 5장만 그러지 않습니다. 슬픔을 이겨내는 방법은 뭘까요? 그것을 실제로 마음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그것이 예레미야 애가 3장에 잘 나타납니다. 내가 내 고초, 곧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소망이 되었다라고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그것을 것처럼 우리가 슬픔을 이겨내는 방법은 뭘까요? 하나님 앞에 그것을 표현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가는 것. 그래서 늘 기도 가운데 중요한 건 뭘까요? 옳은 기도가 아닌 어떤 기도? 정직한 기도가 드려야 한다. 그게 중요합니다. 문제는 한 문제입니다. 예레미야 구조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문제는 제가 3장에 한 문제만 냈어요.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1장, 2장, 3장, 4장에서 에카, 슬프다 라고 표현하면서 왜 하나님 이스라엘 이렇게 멸망시켰습니까? 라고 얘기 표현했지만 그가 그거를 깊은 묵상 가운데 들어가니까 뭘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이 근본 마음은 인생으로 근심하게 하시는 것이 진짜 본심이 아니구나. 자녀를 때릴 때 자녀는 아파서 눈물 흘리지만 그 맞는 자녀를 보며 부모는 피눈물을 흘리잖아요. 그죠? 아이들을 향한 왜 내가 이 아이를 끌어안고 우는 피눈물. 그러한 부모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멸망당하는 걸 누구보다 싫어했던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이시죠. 자기의 자녀를 누가 벌 주고 싶고 멸망시키겠습니까? 그렇게 고통당하게 누가 원하겠습니까? 그 마음을 누가 알 수 있을까요? 자녀들이 몰라요. 부모가 돼야 할까? 근데 예레미야가 그 깊은 마음을 알았죠. 알았지만 또 4장, 5장에 가면은 다시 현실로 돌아왔을 때는 여전히 고통당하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아파하는 모습을 보는 거죠. 인간은 그렇죠, 그죠? 부모의 마음을 잘 알았다가도 또 다시 현실로 돌아오거나 또 깨달으면 또 깨달음 없을 땐 또 원망하고 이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에스겔로 들어가겠습니다. 에스겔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은요, 다음 주에 또 이런 그림과 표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아픈 사람, 그 다음에 사자, 소, 독수리, 이 네 가지의 모습을 그린 이유는 뭐죠? 여러분, 이 에스겔은요, 넷이 제일 많이 나와요. 그죠? 이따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넷은 동서남북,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시다는 걸 뜻해요. 이 숫자 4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그 중에서 이 네 생물의 모습이 환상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얼굴 네 개, 사람, 사자, 소, 독수리, 지혜와 담대함, 충실, 민첩함을 뜻하고 쭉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 네 생물은요, 또 사복음서랑도 연관이 있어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자복음, 마태복음이죠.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 다음에 소는 희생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고난, 묵묵히 일하는 송아지 같은, 그죠? 그래서 마가복음을 뜻합니다. 마가복음이 종의 고난이거든요. 그 다음에 누가복음은 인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사람에 대한 구원, 그래서 사람에 대한 것을 뜻하고요. 마지막 요한복음은요, 복음 증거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기독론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독수리같이 날아오르며 모든 것을 다 위한. 마지막 20번. 내가 내 혀를 입천장에 붙게 하여 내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겠다. 왜 말을 못하게 할까요? 이스라엘을 보니까 답답한 거예요. 이 패역한 족속을 향해서 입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도 예레미야처럼 그런 어떤 환상이나 그리고 이러한 어떤 행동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건 첫 번째, 이 입천장을 닫게 해서 말하지 못하게 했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예레미야가 끝나고 또 에스겔로 넘어갑니다. 에스겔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런 환상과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 기대하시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도 말씀에 늘 가까이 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